안녕하세요. 필리핀 마닐라에 살고 있는 조장은입니다. 저 오늘 모처럼 마카티에 위치한 글로리에따라는 몰에 나와봤어요. 와, 오늘 하늘도 높고 날씨가 너무너무 화창하네요. 필리핀은 일 년 내내 여름이긴 하지만 사월, 오월이 일 년 중에서도 가장 더운 여름이에요. 학교도 이 시기에는 방학을 두 달이나 한답니다. 그래서 유월이 되면 필리핀은 새로 학기를 시작하는데요. 네, 주차를 하고 글로리에따 몰에 들어왔습니다. 어, 근데 이게 지금 현실 사실인가요? 일요일 낮 시간인데 사람들이 하나도 없네요. 음, 필리핀은 내일부터 다시 이씨큐라 그래서 통행금지를 다시 실행하고 있어요. 여섯 시만 되면 모든 영업장은 문을 닫아야 되고 여섯 시 이후에, 어, 길에 다닐 수 있는 사람은 일을 하는 워커들만, 어, 바깥 출입이 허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섯 시 이후에 영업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혹시 검문을 당하면 일을 한다는, 어, 신분증을 보여주지 않으면 벌금을 내거나, 어, 구치소 같은 데로, 어, 잡혀간다고 하네요. 요즘 코로나가 하루 확진자가 몇천 명씩 나오고 있어서 정부에서 다시 어쩔 수 없이 이런 강력 조치를 한 것 같아요. 그리고 돌아오는 사월 이일은 블랙 프라이데이라서 아마 사람들이 그 긴 연휴를 모이거나 어떤 파티 같은 거를 염려하는 뜻에서 아마 더 강력한 조치를 이번 주에 시작하지 않나 모르겠네요. 아, 이 식당 굉장히 맛있는 곳인데, 음, 어쩔 수 없이 문을 닫았나 봐요. 식당은 식당 내에서 음식을 먹는 거는 허용하지 않고요. 포장만 가능하다고 하네요. 일요일 낮 시간인데 내일이 이씨큐라 그런지 사람들이 몰에 다니는 사람도 거의 없고, 음, 많은 곳곳의 상점들이 문을 닫았더라고요. 정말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음, 코비드가 빨리, 하루 빨리, 음, 종식되는 날이 오기를 기도합니다.
네, 이렇게 이 시간에 일요일날 맥도날드는 정말 사람들이 줄을 서서, 어, 음식을 먹거나 테이크아웃을 해갔는데 정말 썰렁하네요. 이 큰 글로리에따 광장이 정말 이렇게 사람이 없을 수가. 아마 제가 필리핀에 온 이래 이렇게 사람이 없는 글로리에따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정말 옛날이요. 음. 글로리에따와 붙어있는 에스엠을 한번 가볼까요? 네, 마닐라에 있는 모든 몰들은 정말 이렇게 크고 또 곳곳에 빌딩들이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바깥을 나가지 않고도 이렇게 옆에 있는 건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모든 곳에 알코올, 반려 체크는 기본이에요. 네. 뭐, 지금 화면에서 보신서 느끼셨는지 모르겠지만 마닐라는 마스크 외에도 face shield라고 얼굴을 꼭 가림막으로 가리고 다녀야 돼요. 이것도 하지 않으면 큰 벌금을 내는, 낸다고 합니다. 저도 지금 마스크와 face shield를 하고 있어요. 신발 매장에 한번 올라와 봤는데요. 여기는 손님보다 종업원이 훨씬 많아요. <laughs> 아, 정말 엄청 많이 세일해요. 여기는 지하에 있는 에스엠 슈퍼마켓. 그래도 슈퍼마켓은 사람들이 정말 정말 많았어요. 역시 인간은 먹고 살아야 되나 보지요. 우하하하하. 저도 집에 필요한 세제, 그 다음에 과일 이런 것들을 좀 샀는데요. 자, 여기는 다시 글로리에따를 넘어서 그 그린벨트라는 곳을 가려고 해요. 와, 여기는 마카티 아비뉴입니다. 왼쪽에는 쇼핑몰, 오른쪽에는 글로리에따. 차도 없지요. 마카티 아비뉴에 이렇게 일요일 낮에 차도 없다니. 음.
날씨가 정말 덥네요. 음, 몰 안에 있다가 밖을 나오니까 그 뜨거운 바람이 정말 마스크하고 face shield를 하고 있어서 있는지 금방 마스크 속으로 땀방울이 송송송송 맺혔답니다. 평상시에는 이 길을 사람들이 어깨를 부딪히면서 건널 정도로 이 다리에 사람들이 엄청 많이 지나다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사람들이 없어요. 네. 아, 사람도 없고 재미없네요. 음. 네. 세일도 엄청 많이 하고요. 자, 저는 다시 나왔습니다. 이제 집으로 돌아가려고요. 너무 재미가 없어요. 쇼핑은 역시 사람들 부딪혀 가면서, 음? 해야 되는데 갈 곳도 없고 지금은 여행도 가지 못하고 정말 사고 싶은 의욕도 없고 먹고 싶은 것도 없고 정말이지 이 코비드가 사람을 너무 무기력하게 만드네요. 어느덧 해가 좀 뉘엿뉘엿 지고 있는 것 같네요. <laughs> 그래도 제가 모래를 안에서 한 두 시간 돌아다녔나 봐요. 음, 시간이 벌써 이렇게 지났어요. 와, 필리핀 하늘 정말 멋지죠? 여기는 주유소. 지금 필리핀은 기름값이 살짝 올랐어요. 작년에는 기름값이 많이 떨어졌었거든요. 근데 얼마 전부턴가 기름값이 조금 올랐, 올랐더라고요. 여기는 edsa. edsa가 이렇게 썰렁하답니다. 와, 여러분, 저기 손예진, 현빈 광고판 보이시나요? 정말 자랑스럽죠? 저렇게 크고 넓은 광고판에 우리나라 배우가 있습니다. 손예진과 현빈을 지나 저는 집으로 고고고.
여러분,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은 어떤 주제로 돌아올지 기대해 주세요. <laughs> 여러분, 그러면 저는 집으로 가서 맛있는 저녁을 준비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